자, 삼삼구 이천십팔 학년도 내신 일 학기 ybm 일 과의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 이 년 연속 여러분들 학교는 일 학기 때 요 ybm 교과서의 진도가 일 과, 이 과, 칠 과 정도가 중간고사 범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어서 진도를 진행했었는데 올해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요. 혹시 미리 공부를 어, 쭉쭉 진행할 사람들 중에서 음, 일, 이 과를 다 하고 나면, 그렇죠? 삼 과가 아닌 칠 과를 먼저 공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뭐 이 년 연속 그랬으니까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그대로 갈 가능성이 높죠. 음, 어쨌든 이번 주에 일 과, 다음 주에 또 이 과 강의를 계속해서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찍어두었던 강의들은, 그쵸? 어, 조금, 그쵸? 어, 질이 좋지 않기도 하고, 그 다음 일부 강의가 이렇게 그 파일이 깨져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찍어서 하나하나 올릴 테니까 음, 공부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과는 그쵸? 어, 뭐 음악으로 사람의, 그쵸? 어, 그 어려움을, 그쵸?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희망과 꿈과 용기와 그리고 또 삶의 자세를 변화시킬 수도 있다. 뭐 이런, 그쵸? 스토리텔링인데요. 주로 여러분 학교는 이상한 문법 문제도 냈었고요. 이 년 연속 기출 문제들을 보면 어, 여기에서는 어법과 내용 중심, 그렇죠? 내용 일치 중심, 음, 그리고 어법도 그냥 이제 단순히 맞다 틀렸다 말고 이 어법 부분에 설명을 주고서, 그렇죠? 그 설명이 맞느냐 틀렸느냐 뭐 요런 형태들의 문제들이 주로 등장을 했기 때문에 어법 사항들, 특히 이제 지금 그 여러분이 보는 자습서는 이제 대부분에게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자료이다 보니까 선생님들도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없는 것들까지도, 그죠? 여기에 있는 것들 기본적으로 공부하시고 학교 수업을 들을 때는 음, 여기에서 설명하지 않은 부분인데 선생님이 강조하는 부분이 없는지 이해되시죠? 어, 여기에 자습서에 빠져 있는 부분인데 어, 설명해 주시는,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부분이 없는지 이런 것에서 힌트를 잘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By the age of eleven, 열한 살이 되었을 때죠. 됩니까? 어, 에딕슨 루이즈라는 아이는 was already in trouble. 그쵸? 이미 곤경에 빠져 있었다. Be in trouble 해서 곤경에 처해 있었다. 이렇게 되죠. 됩니까? 어, 카라스카죠. 베네수엘라라는 나라의 카라스카에서 그는 worked at the supermarket. 슈퍼마켓에서 일을 했는데요. 됩니까? 여기까지 완전한 형태의 문장이 나왔고요. 그 뒤에 오는 to 부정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이어 붙이면 되겠죠. 그의 가난한 가족들을 위해 돈을 벌기 위해서 슈퍼마켓에서 일을 했답니다.
자, 그가 사는 도시는 was, 이게 주어고 여기가 동사죠. 됩니까? 어, 도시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는 crippled by crime and poverty. 여기에 crippled는 동사가 아니죠. 그죠? 과거 분사입니다. 그죠? 어, 형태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됩니까? 피피가 쓰인 이유는 능동이다, 수동이다? 그쵸. 뒤에 목적어 안 나오죠. 목적어 없는 걸로 보아서 수동이다. 되시나요? 그죠? 이제 많이 했잖아요. 우리가 이미 여러 번 이제 어, 반마다 다르지만 어법적인 부분을 우리가 정리를 좀 했으니까 그런 것들을 어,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죠? 어, 되시나요? 어, 자, 어쨌든 어, 활용을 해서 어, 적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죠. 음, crippled 피피입니다. 어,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당연히 피피라는 것 이해되시겠죠? 자, 범죄와 가난으로, 그렇죠? 원래 cripple은 무기력하게 만들거나 손상시키다라는 타동사죠. 이제 이 도시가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저지른 범죄와 가난에 의해서 무기력해진 도시죠. 되나요? 밑에 이렇게 명사 뒤에 피피, 아이엔지가 나왔을 때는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넣을 수 있다라는 부분 일 학년 때부터 반복했으니까 아실 겁니다. 이 부분 이해가 안 되면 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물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범죄와 가난으로 무기력해진 그가 사는 도시는 안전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안전한 장소 명사죠. 그 명사를 꾸미는 to 부정사이고요. 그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되십니까? 어떤 한 소년이 뭐 하기에는, 성장하기에는 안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됩니까? 자, 요 부분 place for a boy to grow up. 요 부분은 to 부정사가 얘를 꾸미는 거고요. 요 부분을 place 다음에 요 부분을 where where 부사절, 아, 저 where 관계 부사절로 바꾸면 어떻게 될지 바꿔보시고, 아, 뭐 저는 모르겠는데요 하면 물으세요. 어, 여기서 안 가르쳐 드리고 이게 변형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이 년 전 여러분 기출 문제는 이 to 부정사 용법 문제였는데요. 어, 요 명사를 꾸미는 거죠. 명사를 꾸미는 거. 그렇죠? 어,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온 것. 네, 그런 문제가 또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어, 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삼 번 문장은 정확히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crippled의 형태, 그 다음에 place를 꾸미는 for a boy to grow up까지. 되시겠죠? 자, 이어서 자, 루이즈의 행동은 was becoming 뭐뭐 되어갔다. become은 그렇죠. linking verb 일종이죠. 상태 변화. 그래서 요거의 보어가 violent, violent 형용사입니다. ly가 붙으면 안 됩니다. 형용사죠, 형용사. 그걸 꾸미는 애가 increasingly가 되죠. 형용사를 꾸미니까 점점 이래서 부사가 쓰인 겁니다. 되나요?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어머니가 누굴 걱정시킨 게 아니라 그렇죠. 걱정하는 감정을 느꼈다 이니까 was 다음에 worried 되십니까? 그리고 나서 이웃에 있는 한 사람이 그들 모자에게 local music, music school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됩니까? 자, 그 다음에 요 인용부호 안은 루이즈가 회상하는 이야기입니다. 되시나요? 자, they. 이 they는 music school이겠죠. 되겠습니까? Music school의 사람들이겠죠. 되시나요? 자, 그들은 나에게 비올라를 주었고요. 나를 in the middle of the orchestra, 오케스트라 가운데 앉혔다. 어? 쌤, sit의 과거형, sat은 자동사가 아닙니까? 그죠? 원래 자동사가 맞습니다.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 있어요. 루이즈는 정상적인 교육을 아 그렇죠. 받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겠죠. 이 자타동사 잘 모르는 거야, <laughs> 얘가. 그리고 일부 회화체에서는 이 sit 자동사를 타동사처럼 쓰기도 합니다, 실제로. 음. 그런데 우리가 교과서 텍스트 문법에서 배운 것으로 바르게 표현을 하자면 seated가 더 좋겠죠, 사실. 맞아요? 하지만 그래서 등장인물의 처한 상황이나 교육적인 부분을 더 잘 드러내려면 일부러 틀리게 할 수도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요. 일부러 이 친구의 교육의 부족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썼다. 또는 회화체 표현에서 일부 sit을 타동사처럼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를 그대로 갖다 썼다. 뭐 어느 것이 되든 학교에서 정리를 해 주실 겁니다. 그죠? 만약에 잘못된 부분을 바르게 고쳐야 된다면 요렇게 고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어쨌든 나를 여기 중간에 앉혔고요. I heard the sound of double basses. 그죠? 어, 더블 베이스, 컨트라베이스의 소리를 들었고요. And I thought, yes. 나는 생각했습니다. Yes, 이거야. This is the instrument for me. 이게 바로 날 위한 악기다. 라고 이제 루이스가 회상하는 장면입니다.
When he, 루이즈죠, was fifteen years old, 열다섯 살일 때 루이즈는 won first prize. 뭡니까? 일 등상을 받았습니다. International Society of Bassists. 그죠? 음. 국제 베이시스트 협회입니다. 사회가 아니라. 됩니까? 어. 협회 컨테스트에서 어디에서 열린? 인디안 폴리스에서 열린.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열린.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음악으로 변화를 하는 루이즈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육 세에 그는 his first concert. 이는 이제 내용 일치 잘 아시면 되겠죠? 몇 살에 뭐 하고 몇 살에 뭐 하고 해석만 되면 되잖아요. 그죠? 독일에서 콘서트를 열었고요. Was immediately 즉시 offered a place. 자, 이 offer는 수여동사죠. 수여동사. 그래서 뒤에 명사가 이렇게 하나가 있지만 명사가 하나가 있지만 한 개가 있을 때는 준 건지 받은 건지 따져야 되죠. 지금 was offered 수동인 이유는 그렇죠. 지가 어떤 place를 제공해 준 게 아니라 제공받았다는 거예요. 됩니까? 독일에서 첫 연주회를 가졌고 어떤 자리를 제의받았습니다. 어떤 곳의 자리냐면 베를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아카데미. 이제 승승 음악으로 승승장구를 하는 거죠. 됩니까? 그리고 십칠 세에 he became the youngest full member. youngest full member 하면 정회원이 되었습니다. full member, 정회원, 정회원, 그쵸? 어, 요걸, 그쵸? 어, 준회원, 뭐 이렇게 하면 내용상 틀린 게 되겠죠? 베를린 필하모닉. 됩니까? 음. Exceptional? 예외적인 경우입니까? Surely. 물론 그렇습니다만 behind this rise to success. 그죠? 이러한 성공으로의 rise, 요때 rise는 명사입니다. 그렇죠? 음, 도약, 상승 이렇게 되겠죠. 상승 이면에는 됩니까? There stands, there 다음에 동사가 왔죠. 요 뒤에 있는 이게 주어입니다. An이니까 단수라서 stands인 거죠. 됩니까? stands 뭐뭐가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is라고 바꿔도 되겠죠. Inspiring system. 시스템이 감정을 느낍니까? 느끼게 만듭니까? 느끼게 만들죠. 그래서 inspiring. 됩니까? Inspiring. 영감을 불어넣는 음악 교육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동사 이미 있었으니까 더 이상 동사를 쓸 수 그렇죠. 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꾸밀 수 있는 과거분사 called가 왔고요. 그 사이에는 which is가 생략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되나요? 요 문장도 복잡하죠. 어, 그래서 쓸 수 있도록 또 아, 정리를 해 두시는 것이 좋겠네요. 됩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릴게요. 어, 자, 일단 예외적입니까? 뭐 별거 없죠. 예외적입니까? 해, 해두고 그 다음 이어지는 구조에 아, 분명 이렇게 빈민가에서 그 이렇게 그죠, 힘들어하던 애가 음악적으로 이렇게 성공하는 것은 예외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behind this light to success 되시죠? 어, 명사 어, 이러한 성공의 이면에는 succession 아니고 success입니다. There 구문이죠. 유도부사고요. 거기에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정보, 뭔가 주어를 데리고 오는 역할이죠. stands 동사죠. 왜냐하면 이게 주어이기 때문입니다. inspiring은 시스템 꾸미고요. 그렇죠? 영감을 불어넣는 시스템, 음악 교육 시스템이죠. 됩니까? 이미 동사 썼으니까 called가 education 꾸밀 수 있고요. 뭐뭐라고 불리워지는 이 사이에는 그렇죠. 뭐와 뭐가 생략돼 있다고 했죠. 되나요? 자, 뭐라고 불리워지냐면 El Sistema라고 불리워지는 많은 베네술레, 베네수엘라인들에게 됩니까? 어, 바로 the system이라는 이런 그렇죠. 어, 교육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이랍니다. 되나요? 십 번 문장 잘 정리하시고요. It has been rescuing. 자, 이 음악 시스템은 has been rescuing. 능동입니다. rescued 아니고 뒤에 명사 목적어 있잖아요. 그죠? 음, 능동 has been pp 아니고 ing. 가난한 젊은이들을 from a life of crime and hopelessness. 그죠? 어, 여기 어휘 조심하시고요. 어, 가난 어, 범죄의 삶 그리고 희망이 없는 절망의 삶으로부터 됩니까? 구해냈습니다. 삼십 년 이상 동안, 그렇죠? 구체적인 시간의 길이가 나왔으니까 for가 나왔고요. 지금도 사람 젊은이들을 구하 구제해내고 있으니까 has been이라고 썼습니다. has been pp 아니라는 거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Many of the kids, 많은 아이들인데요. 요게 주어이고 여기에 이어지는 동사가 얘죠. 그래서 kids를 꾸미는 study. 그러면 요 kids와 명사와 ing죠. 얘가 얘 꾸미니까 이 사이에는 뭐 더하기 뭐가 생략도 있죠. 앞에서도 여러 번 연습, 연습을 했습니다. 명사 다음에 형용사 상당어구, 분사 이런 게 오면 요 사이에는 뭐 더하기 뭐가 생략도 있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으면 물으시면 됩니다. 그 시스템 내에서 공부하고 있는 많은 아이들. 됩니까? Come from poor, desperate. 가난하고 desperate. 이때 desperate는 그죠. 절망적인, 절망적이지만 필사적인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desperate의 의미 비슷한 단어 이렇게 같이 정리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it used classical music. 그것은 그죠? 어, 거기는 Classic music을 사용합니다. 뭐, 뭐 하려고, 뭐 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어, their self-esteem. 그렇죠? 어, 아이들의 self-esteem, 자존감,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과 self-confidence, 그렇죠? 자신감을 길러주기 위해서. 자, 이 일이 조금 길어가지고 제가 시간을 조금 많이 오버했어요. 그죠? 아, 조금 지루하셨을 텐데 수고하셨고요. 자, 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어법 중심, 그리고 내용일치 중심으로 정리를 해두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저는 본문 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